기나긴 도피 생활을 하다가 사울 왕이 죽은 후에 다윗이 이스라엘 전체의 왕이 되었을 때 두로의 왕이었던 히람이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들을 보내서 다윗을 위해서 왕궁을, 집을 짓도록 이렇게 하죠. 그 집을 지은 후에 사무엘하 오 장 십이 절을 보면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께서 자기를 세우시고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다. 새번역 성경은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다윗은 주님께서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굳건히 세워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번영하게 하시려고 자기의 나라를 높여주신 것을 깨달아 알았다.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높이심, 하나님께서 세우심을 알게 된 다윗은 <clears throat> 블레셋의 공격이 있었고 거기서 승리한 후에 곧바로 다윗이 했던 건 뭐냐면 하나님의 궤를 가져오고자 하는 이 일을 하게 됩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하게 세워주실 때, 우리를 높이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높이실 때가 있습니다. 바울사도는 우리에게 정말 귀중한 메시지를 하나 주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인데요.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우리가 서 있다고 생각할 때 넘어질까 조심해라. 이렇게 분명하게 권면을 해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여주시는 때에, 그때에는 더욱 겸손하게 자기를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감사를 드려야 될 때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시는 때, 그때는 겸손하게 하나님께 감사드려야 될 때다. 우리가 잘 아는 바빌로니아 제국의 느부갓네살 왕이요, 다니엘서 사 장 삼십 절을 통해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나 왕이 말하여 이르되 이 큰 바벨론은 내가 능력과 권세로 건설하여 나의 도성으로 삼고 이것으로 내 위엄의 영광을 나타낸 것이 아니냐, 이런 말을 합니다. 역사와 세상 나라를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존귀에 대해서 이 느부갓네살이 자기의 능력과 권세로 이렇게 나라를 세웠다, 큰 나라 만들었다, 교만한 말을 했고, 느부갓네살이 소처럼 풀을 먹으면서 이슬에 젖은 자로 낮추어진 채 그렇게 살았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느부갓네살은 하나님께서 존귀를 주신 것에 대해서 올바른 반응을 하지 않았던 그런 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이 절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다윗을 하나님이 크게 하시고 높이셨을 때 하나님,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님의 손에 있습니다. 이런 고백을 드렸던 것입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이 흙으로 지어진 연약한 우리네 인간을 때로는 높여주시고 존귀하게 세워주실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또 비천한 자리에 놓일 때도 있습니다. 존귀할 때, 비천할 때, 인생을 사는 동안에. 근데 바울 사도는 빌립보서 사 장 십이 절을 통해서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때로는 비천한 자리에 처했을 때 그때도 낙심하지 않고, 풍부에 처했을 때, 높은 자리에 있을 때 그때도 교만하지 않는다. 이런 의미겠죠. 하나님의 백성들은 존귀에 처할 때에도 혹은 비천에 처할 때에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세를 결코 놓쳐서는 안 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이실 때 혹은 때로는 참 비천한 자리에 있을 때 어느 때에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세를 놓쳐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시편 사십구 편 이십 절 말씀을 보면 존귀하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 멸망하는 짐승 같도다, 이런 표현을 해줍니다. 존귀하지만 깨닫지 못하는 사람, 멸망하는 짐승 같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하게 해주시지만 깨닫지 못하면 짐승하고 똑같다, 이런 말씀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높여주심을 받을 때, 하나님이 존귀하게 여겨주셨을 때에 그때의 히스기야 왕의 모습을 우리가 좀 보려고 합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를 돌아보는 이런 주님의 백성으로 우리가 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로 바벨론 왕도 보내는 사신, 바벨론 왕도 히스기야 왕에게 사신을 보냈다. 이런 때가 있었습니다. 우리 본문 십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그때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의 왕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다 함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그에게 보낸지라. 앗수르의 산헤립의 공격으로 고난 중에 있던 유다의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그 개입으로 말미암아 승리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거의 같은 시기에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죠. 그랬다가 하나님께서 능력으로 나음을 입게 하시고 그 앗수르에게 승리한 것과 병이 나은 것이 그 소문이 주변 국가들에게까지 다 알려지게 됐습니다. 우리가 이미 앞부분에서 산헤립의 표현을 통해서 알고 있는 것이 있어요. 열왕기하 십팔 장 삼십삼 절 삼십사 절인데요. 민족의 신들 중에 어느 한 신이 그의 땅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진 자가 있느냐? 하맛과 아르밧의 신들이 어디 있으며 스발와임과 헤나와 아와의 신들이 어디 있느냐? 그들이 사마리아를 내 손에서 건졌느냐? 산헤립이 큰 소리를 쳤어요. 이 말처럼 이 앗수르 왕의 표현대로 이미 북이스라엘은 멸망을 당했고 역사 속에서 사라져버렸습니다. 막강한 앗수르 군대의 그 손 앞에 주변 국가들이 힘을 쓰지 못하고 맥없이 패배를 하고 심지어 그 당시에 바벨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런데 학자들이 하면 그때 이게 바벨론의 브로닥 발라단이 망명 생활을 하고 있으면서 앗수르에게 승리를 하고 병에서 놓임을 받은 유다의 히스기야 왕에게 사절단을, 사신을 보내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때는 유다의 히스기야 왕이 자기 나라에서뿐만 아니라 이방 나라, 주변 나라에서까지도 높임을 받는 이런 때였습니다. 유다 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 사람들도 야, 히스기야 대단하다 높이는 그런 때였습니다. 여러분, 그 모세의 시종으로 섬기던 여호수아를 잘 알죠. 언제나 모세의 시종으로 섬기던 여호수아가 모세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의 지도자로 서는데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하신 말씀대로 요단강을 건너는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이때는 곡식을 거두는 때였고, 곡식을 거둘 때는 요단강물이 철철 넘치는 때예요. 그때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의 발이 요단강물에 딱 잠기니까 그 철철 넘치던 요단강물이 갈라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메마른 땅을 건너듯이 요단강을 건너갔습니다.
그러자 여호수아 사 장 십사 절을 통해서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여호수아를 크게 하심에 그가 생존한 날 동안에 백성이 그를 두려워하기를 모세를 두려워하던 것 같이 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이 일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 눈에 여호수아를 크게 하신 거예요. 더 이상 모세의 시종이 아니라 이스라엘 목전에서 여호수아를 크게 높이 세우셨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육 장 이십칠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높이시는 때가 있었어요. 이때 여호수아는 자기가 대단한 줄 알고 교만함에 빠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존귀하게 높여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하게 세워주실 때에는 다윗이 사무엘하 칠 장 십팔 절을 통해서 표현했던 것을 늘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여러분, 이 자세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높여주시기를 원하는데요, 높여주실 때에 주 여호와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를 여기에까지 이르게 하셨나이까. 현대어 성경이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다윗이 나단의 예언을 듣고 성막으로 들어가 법궤 위에 그룹들 위에 앉아 계시는 여호와 앞에 꿇어 앉아 이렇게 기도하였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저와 제 후손을 그토록 귀중하게 생각하시고 저를 이런 자리에 높여주셨으나 제가 무슨 공로가 있습니까? 제게는 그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렇게 큰 은혜를 받을 자격이 어디 있습니까? 하는 태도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여주시고 존귀하게 세워주실 때 오직 하나님의 은혜임을 정확히 기억하고 다윗처럼 겸손하게 감사로 반응하면서 나는 누구오며 내 집은 무엇입니까? 제가 무슨 공로가 있습니까? 저는 그것을 받을 만한 자격이 하나도 없는데 이렇게 주십니까? 이렇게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이런 은혜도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테스트라는 것을 우리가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테스트라. 우리 본문 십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그때 발라단의 아들 바벨론 왕 브로닥 발라단이 히스기야가 병들었담을 듣고 편지와 예물을 저에게 보낸지라.
오늘 본문과 동일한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 역대기 기자가 역대하 삼십이 장 삼십일 절을 통해서 이런 설명을 합니다. 그러나 바벨론 방백들이 히스기야에게 사자를 보내어 그 땅에 나타난 이적을 물을 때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떠나시고 그 심중에 있는 것을 다 알고자 하사 시험하셨더라. 하나님께서 테스트하셨다, 이런 표현을 하고 있어요. 바벨론의 방백들이 히스기야를 찾아와서 하나님께서 베푸신 이적들을 듣도록 묻도록 하신 것, 이것은 히스기야의 심중에 있는 것을 알고자 해서 시험하셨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쉬운 성경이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한 번은 바빌론의 지도자들이 히스기야에게 사신들을 보내어 그 땅에서 일어나는 이상한 표징들에 대해 물어보았습니다. 그들이 왔을 때 하나님께서 히스기야가 어떻게 하나 보시려고 히스기야가 하는 대로 내버려 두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히스기야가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품고 있는지를 다 알고 싶어 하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테스트였다. 우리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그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바치라고 하는 하나님의 명령, 우리 잘 알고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을 보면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근데 그 일 후에가 뭡니까? 그 일 후에. 그 일 후에라는 것은 창세기 이십일 장에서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을 찾아온 것을 가리켜요. 아비멜렉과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을 찾아와서 했던 말이 있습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인 말씀인데요. 그때 아비멜렉과 그 군대 장관 비골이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네가 무슨 일을 하든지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도다. 무슨 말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주변 사람들의 입을 통해서 높이시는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존귀하게 만들어주시는 때, 그 높이시는 일이 있은 후에, 그 일 후에 하나님의 시험, 하나님의 테스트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역대, 역대하 삼십이 장에 나오는 시험한다, 테스트한다는 단어와 여기 나오는 시험한다는 단어가 같은 단어예요. 시험한다, 증명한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이 우리를 높이실 때는 우리의 믿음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임을 증명하는 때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이 하나님의 테스트에 패스한 아브라함에 대해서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를 네 손에, 아이에게 손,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하나님의 테스트에 패스했다는 거죠. 공동번역은 이 구절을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아라. 머리털 하나라도 상하게 하지 말아라. 나는 네가 얼마나 나를 공경하는지 알았다. 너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마저도 서슴지 않고 나에게 바쳤다. 이렇게 번역을 해주었습니다. 여러분, 여기 히스기야에 대한 역대기 기자의 설명을 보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한 히스기야를 테스트하시는 하나님, 앗수르의 산헤립의 패액이 유다 나라에 패망한 것과 죽을 병에서 고침을 받은 히스기야, 그러니까 히스기야를 높이실 때 테스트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확인하게 돼요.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존귀하게 하실 때, 우리를 높이실 때, 그것은 곧 우리를 테스트하는 때이기도 합니다. 그때는 결코 자기가 자기를 높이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예요. 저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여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높여주실 때는 자기를 높이는 게 아니라 나는 하나님을 높여야 된다. 그땐 테스트하는 때라고. 아비멜렉과 비골이 찾아와서 아브라함을 높일 때, 바벨론 왕이 사절단이 와서 히스기야를 높일 때, 그때는 결코 자기도 자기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여야 될 때, 더욱 하나님을, 하나님의 그 뜻을 추구해야 될 때였다. 이 말씀입니다. 여러분, 시편 이십일 편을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승리를 경험한 다윗의 시편임을 알 수 있는데요. 시편 이십일 편 이 절 삼 절을 보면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으로 관으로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이렇게 다윗이 표현합니다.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는데 다윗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복, 그 승리의 관을 씌워주셨다. 다시 말하면 다윗을 높이시고 다윗을 존귀하게 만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죠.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께서 다윗을 높여주실 때, 다윗을 또 존귀하게 여겨주실 때에 다윗은 시편 이십이 편 십삼 절을 통해서요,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이 높임 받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노래하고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여주시기를 원하고 여러분의 가정을 존귀하게 만들어 주시기를 원해요. 그런데 그때는 바로 하나님이 테스트하는 때라는 것도 놓치지 말고, 나 자신도 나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한 때라는 것 기억하고, 정말 다윗처럼 주님의 백성으로 오히려 하나님을 높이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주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봅니다. 내게 은혜로 주어진 것들에 대한 인식입니다. 내게 은혜로 주어진 것들에 대한 인식. 오늘 본문 십삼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봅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말을 듣고 자기 보물고의 금은과 향품과 보배로운 기름과 그의 과 창고의 모든 것을 다 사자들에게 보였는데 왕궁과 그의 나라 안에 있는 모든 것 중에서 히스기야가 그에게 보이지 아니한 것이 없더라. 자, 히스기야가 사자들의 말을 듣고 다 보여줬다. 자기 나라에 있는 것 다 보여줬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역대기 기자가 이렇게 설명을 하죠. 역대하 삼십이 장 이십오 절을 보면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더니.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게 아니라 자기 나라에 있는 모든 것 보여주면서 자랑하고 있는 교만한 마음이 교만한 상태가 됐다. 마음이 교만해졌다. 바빌로니아 사절단들에게 보라고, 우리나라가 얼마나 막강한지 한번 보라고 그거 보여줬다는 거예요. 이 구절에 대해서 공동번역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히스기야는 건방진 생각이 들어있던 터이라 그 은덕에 보답하지 않았다. 그 때문에 자기뿐 아니라 유다와 예루살렘도 화를 입게 되었다. 건방진 생각이 들었다는 겁니다. 산헤립이 패망한 것도 죽을 병에서 나은 것도 철저하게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그런데 인간은 히스기야처럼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시는 그것들에 대해서 이 건방진 생각, 교만한 생각에 빠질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머무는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요, 정직하게 돌아보면 철저하게 은혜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은혜로 여기까지 와 있어요. 내 손에 있는 것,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것들이 철저하게 은혜로 주어진 것들이라는 것을 확인하게 돼요. 그런데 은혜로 주어진 것들에 대한 것에 대해서 우리도 충분히 오늘 본문의 히스기야처럼 건방진 생각이 들 수 있다. 교만한 생각. 아, 내가 이만큼 살게 된 게 내가 그래도 좀 타고났지 말이야. 실력이 있지. 이런 생각이죠. 교만에 빠질 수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을 통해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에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바울 사도는 삼 층 전에까지 올라갔다 왔습니다. 정말 말로 형용할 수 없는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에요. 보통 사람들과 비교할 수 없는 큰 은혜를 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바울을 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육체의 질병을 주셨다. 이렇게 바울이 표현하는 거죠. 새번역 성경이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내가 받은 엄청난 계시들 때문에 사람들이 나를 과대평가할지도 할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므로 내가 교만하게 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내 몸에 가시를 주셨습니다. 그것은 사탄의 하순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것으로 나를 치셔서 나로 하여금 교만해지지 못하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에게 어떤 것들이 주어져도, 아무리 특별한 것들이 나에게 주어진다고 할지라도 그 모든 것들을 나를 중심으로 바라봐서는 안 돼요. 언제나 모든 것들을 하나님 중심으로 바라보셔야 됩니다. 내게 주시는 것들, 내게 주어진 물질이든 건강이든 어떤 삶의 자리든 하나님을 중심으로 바라보셔야 돼요. 이 훈련이 히스기야가 은혜로 주신 승리, 병에서 고침받은 것, 아무리 다른 사람들이 히스기야를 높인다고 할지라도 히스기야가 자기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바라보았더라면 그는 건방진 생각, 교만한 마음이 아니라 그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드러내었을 것입니다.
이제 여러분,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모든 것들을 언제나 하나님 중심으로 바라보시는, 하나님 중심으로 바라보시는, 그래서 모든 주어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만 높이는, 그래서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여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히스기야가 하나님께서 높여주시고 존귀하게 세워주실 때 겸손하게 감사로 반응하지 못했던 것을 보면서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고, 언제나 우리는 감사로 또 하나님 겸손하게 받아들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신 때는 우리를 테스트하는 때라는 것을 확인하게 하시고, 그때 나 자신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높이게 하시고, 하나님 은혜로 주신 모든 것들을 하나님 중심으로 바라봄으로, 하나님 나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바라봄으로 결국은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리는 신실한 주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